사실을 보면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소망을 잃은 절망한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그러지 않아요? 내가 너희들을 향한 나의 생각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란다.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아주 허리만큼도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. 무슨 평안이냐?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고 있는데, 우리는 끝이 났는데, 우리는 모든 소망이 다 끊어졌는데. 그런데 예레미야는 말하는 것입니다. 아니다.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. 장래에 너희에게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다. 그렇게 말하잖아요. 아무도 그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어요. 다들 예레미야를 죽일 놈이라 그래.